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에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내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삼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삼손하면 딱 떠오르는 것은 바로 힘이죠. 삼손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는 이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여러분 여러 나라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가 바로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 또 삼손이 태어났을 때만 해도 이미 블레셋에게 이 이스라엘이 점령을 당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때, 그리고 삼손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눌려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태어나고 삼손이 힘을 발휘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사자를 염소 새끼 찢어버리듯이 찢어버리는 그런 강력한 힘이 삼손에게서 나오는 거죠. 혼자서 나귀 턱뼈를 가지고 1000명을 죽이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삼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삼손을 이야기할 때마다 여호와의 신이 비로소 그에게 감동하시니라. 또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어 또 여호와의 신이 삼손에게 크게 임하심에. 그러니까 이 삼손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삼손에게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해서 강력한 힘을 삼손에게 나오게끔 그렇게 하신 거죠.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구약의 삼손은 왜 등장을 하게 될까요? 또 왜 삼손이 나온 의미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삼손을 보면 여러분 마치 그리스도인들을 연상시키는 거죠. 하나님께서 삼손을 부르셨듯이 우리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어요. 신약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치 못함이 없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또 내가 풍부에 처할 때나 내가 빈곤에 처할 때도 내가 그것을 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능력 주셨기 때문에 내가 감당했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혔어요. 아니, 감옥에 갇혔는데 어떻게 찬양을 그 안에서 부를 수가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찬송을 부를 수 있을 만한 힘이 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면 그 어떠한 상황이다 할지라도 이 감당할 수 있는 어떠한 부유함이 와도 빈곤이 와도 감옥에 있어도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삼손의 일생을 보게 되면 이 삼손은 자기의 힘을 어디에다 쓰느냐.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사로 부르셨어요. 민족을 위해서 사용해라 그 힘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힘을 다 어디다 쓰느냐. 대부분의 힘을 이 삼손이 여자에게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자들을 찾아다닙니다. 기생을 만나요. 그리고 들릴라에게 빠져드는 그런 삼손을 보게 되는 거죠. 다 모든 것 다 뒷전이 돼서 오조리 여자만 쫓아다니고 있는 삼손의 모습. 그리고 결정적으로 삼손이 힘을 잃어버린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자꾸 죄에 빠져드는 거예요. 죄에 빠져들고 빠져들다가 완전히 죄로 넘어가는 삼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사사기의 말씀을 봤거든요. 그리고 사사기의 말씀에서 제일 강조하고 있는 이 사사기를 한마디로 표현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요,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각기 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그러니까 자기가 옳은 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판단대로, 자기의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힘을 가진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사사로 임명이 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삼손이 어떻게 살아가는 거야? 그 세상에 빠져, 세상의 흐름에 빠져서 나도 다 내 각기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삼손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죄를 집니다. 습관적으로 죄를 져요. 세상에 자기를 내어줘요. 빠져듭니다. 그러니까 머리털이 밀렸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자기가 죄에 빠져서 내 힘을 다 세상에 내어놓은 삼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유혹이 오는데 유혹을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유혹에 빠져있는 삼손의 모습이에요. 마치 완전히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이방인들의 놀이개가 돼서 감옥에서 여러분 맷돌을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재주를 부리고 있는, 아니 삼손이 사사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모든 힘을 다 빼앗겨서 이방인들의 놀이개의 모습을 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 정말 생각하고 말씀을 볼 때마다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삼손은요, 원래 이스라엘에게 강력한 힘이 되었던 사람이에요, 삼손은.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에는 완전히 두려움의 대상이 바로 이 삼손이었단 말이죠. 완전히 불쌍한 인생이 됐습니다. 죄를 짓고 죄에 빠져서 이제는 멸시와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린 삼손의 모습. 저는 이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삼손의 모습이 마치 한국 교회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한국 교회의 모습처럼. 교회가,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은요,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큰 힘을 이미 되었던 그런 존재가 한국 교회잖아요. 어려울 때마다, 나라의 위기 앞에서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마다 교회는 늘 나라를 위해서 앞장섰던 모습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엄청 부흥을 했어요. 수많은 교회가 생겨나고 성도들이 많아졌습니다.
한국교회가 뭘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가 늘어난 거죠. 그런데 교회가 이 가진 힘을 자기들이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힘이 있다는 거야. 우리끼리 모이자는 거야. 우리의 힘을 드러내보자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분만을 의지해서 힘을 얻어야 되는데, 교회끼리 모이면 마치 이것이 힘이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자기의 힘을 믿고 우리끼리 모이자 집단 이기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죠. 뭉치기만 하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치 삼손의 모습으로 우리의 힘을 의지해서 세상으로 나가자라고 하는 모습이 한국교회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개 목사가요, 한국교회를 평하고 또 한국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이 하나 있어요. 교회가 살아있을 때는, 또 성도들이 능력이 있을 때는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했습니다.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믿음의 성도들이 가득 있었을 때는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우리가 무엇을 드러내지 내려 하지 않아도 세상은 그냥 우리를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상실하고 나니까 세상에 비난과 웃음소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 될까 마음이 두려운 거죠. 오늘 여러분 삼손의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의 말씀으로 좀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28절의 말씀이에요. 28절의 말씀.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삼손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처절하게 죄에 빠져 있었던 그 상황에서 삼손이 주님, 제발 이번 한 번만요. 다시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라고 이 삼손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삼손이요? 삼손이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뭐예요? 나의 힘이 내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이 힘이 드러나는구나. 나는 내 힘이 나에게 있는 줄 알았는데 내 힘이 다 빠지고 눈알이 뽑히고 감옥에 갇혀서 맷돌을 돌리고 있으면서 조롱받고 있을 때 이 사실을 삼손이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철저하게 자신의 힘의 한계를 깨달은 겁니다. 나의 잘못으로 이런 실패가 왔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야 뒤늦게 알게 된 거죠.
내 힘을요, 너무나 다른 곳에 많이 써버린, 그리고 그것을 처절하게 깨닫고 있는 삼손이, 주님, 제가 정말로 주님께 잘못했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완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서 회심하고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고 있는 삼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항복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항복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항복은요, 비참해지는 거예요. 자기의 패배를 완전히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의 이 삼손은 하나님께 완전히 패배했다. 하나님께 완전히 나는 항복했다. 하나님, 나는 도저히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완전한 항복을 두 손을 다 들고 지금 삼손이 하고 있는 거죠. 창세기 보면 여러분 아담이 나오잖아요. 아담이 범죄를 합니다. 왜 여러분 그 죄의 본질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지었던 그 죄의 본질은 여러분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가 에덴 동산에 살았습니다. 너무나 좋았어요. 모든 것을 내가 다 다스리고 정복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이 내 마음대로 정복하고 다스리다 보니까 이 아담의 마음 가운데 들어온 게 있거든요. 뭐예요? 내 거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 힘을 가지게 되니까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넘지 말아야 될 그 선까지 넘어가는 게 되는 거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것을 따먹고 죄에 빠지는 아담의 모습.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결국에요, 죄에 빠져서 타락의 길로 빠지는, 결국에 그 마음속에는 내가 살아있었어요. 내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큼 더 큰 힘을 그들이 갖고 싶었죠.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지는 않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항복한 사람이라면 우리가요, 우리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이 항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 두 손을 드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의 힘을 다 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라고 하는 간절한 부르짖음이 있는 것이 바로 이 항복이라고 하는 거죠. 항복을 하고 보니, 내 마음을 돌이켜 보니, 아, 이 모든 힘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구나라고 깨닫는 그것이 여러분 항복이고 회심입니다. 삼손이 지금 그것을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삼손이 알기를 시작했습니다. 나를 이렇게 매놓아 놓은 저 블레셋, 이방 신에게 빠져있는 저 블레셋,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고 있는 저 사람들, 또 나를 이렇게 만든 저 블레셋을 하나님 그들의 원수를 갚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삼손이 하나님께 항복하고 주님께 힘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최근에 여러분 새벽에 사무엘 상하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데 다윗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회개예요. 회심입니다. 다윗도 죄를 짓거든요. 다윗도 잘못을 합니다. 근데 다윗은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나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다윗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나는 내 힘에 한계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 내가 잘못했구나, 그러니 내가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위대함은요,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다윗의 위대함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윗의 위대함은 빨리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 상황이 어떠한 상태구나를 빨리 알아서 나의 마음을 빨리 하나님께 돌이켜서 회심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것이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탕자가 여러분 깨달은 게 있거든요. 내 힘으로 살았어요. 뛰쳐나갔어요. 내 마음대로 살아봤어요. 아, 내 힘은 한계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나서 돌아오는 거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요나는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갑니다. 아, 내 마음대로 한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그 큰 물고기 배 안에 그 뱃속에 갇혀서 깨달은 게 있거든요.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하나님 앞에 항복할 수밖에 없는, 아니 하나님 앞에 두 손 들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요나가 만나게 되는 거죠. 완전히 하나님께 두 손을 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삼손은 하나님께 완전히 하나님께 항복하고 있는, 내 손을 하나님께 둘 수밖에 없는, 나의 힘은 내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었구나를 깨달은, 그리고 마음을 회심하여 하나님 나의 이 잘못된 죄에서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다시 한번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강력한 힘을 다시 한번 구하는 삼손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한국교회가 두 손을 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국교회의 힘은 우리끼리의 힘이 아니에요. 모이면 생기는 힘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게 된 그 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사용하라고 한 그 힘, 하나님 앞에 힘을 얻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한국교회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회심한 사람이에요. 회심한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 안에 있는 우상을 깨뜨리고 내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라고 나는 완전히 하나님께 항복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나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제발 다시 한번 하나님, 나에게 이번 한 번만 더 힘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힘을 나에게 있는 것을 찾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마음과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때인 거죠. 우리 하나님을 안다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면 그 힘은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항복해야 돼요. 내 힘과 내 고집과 내 주장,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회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을 들고 주님, 나에게 이번 한 번만 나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